2026년 자식 복이 갈리는 해. 자식 복은 돈으로도 강요로도 만들 수 없습니다. 2026년에는 그동안의 관계가 결과로 드러납니다. 사람마다 자식들을 잘 키웠는데 누구는 자식복이 터지고 누구는 자식복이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자식 복이 갈리는 이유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간섭과 관심을 구분했는지입니다. 선을 넘으면 관계가 멀어집니다. 두 번째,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왔는지입니다. 부모의 태도는 자식에게 남습니다. 세 번째, 기대만 하지 않았는지입니다. 기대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감정을 쌓아두지 않았는지입니다. 쌓인 감정은 언젠가 터집니다. 다섯 번째, 존중을 먼저 했는지입니다. 존중은 관계를 오래가게 합니다. 2026년은 자식과의 인연이 함께 만들어가는 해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드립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